이번 시간에는 고추의 주요 병해충 및 생리장해 이 탄으로 주요 해충 및 방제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추에 발생하고 있는 해충은 진딧물, 담배나방, 총채벌레 등이 있는데요. 최근에는 온실가루이, 담배가루이, 파방나방, 응애 등도 고추에 큰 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진딧물은 복숭아혹진딧물, 목화진딧물 등이 있는데요. 복숭아혹진딧물은 일 년에 빠른 것은 이십삼 세대, 늦은 것은 구 세대를 경과하고, 목화진딧물은 연간 육에서 이십이 세대 발생합니다. 피해 증상은 새로 나온 잎을 흡즙해 잎이 세로로 말리고 위축되며 새 순의 자람을 억제합니다. 또 이들이 배설한 감로는 식물체의 잎을 오염시키고 그을음병을 유발시켜 동화작용을 억제시키거나 배설물에 의한 오염으로 상품성을 크게 떨어뜨리는데요. 각종 바이러스병을 매개하기 때문에 더욱 문제해충이 되고 있습니다. 방제는 유시충이 여름기주로 날아와 단위생식을 시작할 때 약제를 살포해 방제합니다. 진딧물은 생태적 특성상 대체적으로 잎 뒷면에 서식하므로 잎 앞면에만 약제를 살포할 때 소기의 방제 효과를 거두기 어렵습니다. 담배나방은 우리나라에서 연 삼 회 발생하는데요. 다 자란 유충은 담녹색이며 등과 숨구멍 주위에 백색 무늬와 회흑색의 반점이 있고 몸 길이는 사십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담배나방은 고추의 잎, 꽃봉오리 등을 가해하기도 하지만 주로 애벌레가 과실 속으로 들어가 종실을 가해해 피해를 주고, 피해를 입은 과실은 연부병에 걸리거나 부패해 대부분 떨어집니다. 담배나방 방제는 알에서 깨어난 유충이 고추의 과실 속으로 파고 들어가면 방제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들어가기 이전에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약제 살포는 유월 하순부터 팔월 중순까지 십 일 간격으로 육 회 정도 살포하거나 칠월 상순부터 팔월 중순까지 십 일 간격으로 오 회 살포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총채벌레는 오이 총채벌레, 꽃노랑 총채벌레 등이 있는데요. 총채벌레 피해 증상은 잎 뒷면을 가해하여 황화현상이 나타나고 심하면 잎 전체가 고사하기도 하며 피해 과일은 자라면서 기형과가 생기거나 과피에 갈색 또는 회색의 지저분한 흔적이 남습니다. 총채벌레는 발육기간이 짧고 증식력이 뛰어나 효과적인 방제를 위한 예찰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크기가 일 밀리미터 내외로 작아 피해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육안 조사로 발생 여부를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황색 점착 트랩을 설치해 발생량을 예찰하여 발생 초기에 방제합니다. 지금까지 고추 주요 해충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그에 따른 적용 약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추 진딧물과 총채벌레 공동 방제약은 기사도, 오신, 슐탄, 팬텀 등이 있고, 고추 총채벌레 방제에는 돌격대, 검객, 격팜 등이 있습니다. 고추 담배나방 방제에는 리무진, 라이몬, 데시스, 에버린 등이 있으며, 고추 진딧물과 담배나방 공동 방제에는 한방, 명검, 주렁, 충사리 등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고추의 해충 및 적용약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고추의 주요 생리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